독도지킴이 그린연합 하계연수를 개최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반갑습니다. 독도지킴이 그린연합 회장 이정아 인사드립니다. 오늘 광복 75주년을 맞이하여 독도지킴이 그린연합 하계 연수를 개최하게 돼서 더욱 뜻이 있고 더욱 뜻이 있습니다. 우리 독도지킴이들은 일본 아베 정권의 독도 침탈 야욕에 맞서 싸우는 현대판 독립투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계 연수의 행사는 코로나 수칙을 지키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하계연수 독도 강의도 좀 하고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독도에 대해서 많은 준비를 했는데 인사말이 길면은 여러분들이 좀 싫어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셨으니까 아름다운 해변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해 대단히 고맙고 또 준비한 음식 마음껏 드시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광복 75주년을 맞는 오늘 또 우리 독도 지킴이 그린연합회 회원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우리 독도는 한반도의 가장 동쪽 끝에서 동해 바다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울릉도와 독도에 대한 사랑은 변함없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한국 역사 문헌에도 명백한 한국령으로 표기되어 왔을 뿐만 아니라 일본의 많은 역사 문헌에도 한국 영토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발견된 일본의 농상무성 1897년에 만든 대일본 제국 전도에 독도가 한국령으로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민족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한국 땅 독도를 탐내는 일본 아베 정권은 호시탐탐 독도를 빼앗아 온갖 야욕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일본은 독도를 빼앗으려는 총성 없는 전쟁으로 끊임없이 도발해 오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독도지킴이 그린연합은 모든 회원분들은 독립운동 정신으로 독도를 지키려고 활동하는 독립투사들인 것입니다. 일본의 끝없는 만행은 초중교과서를 왜곡하여 가르침으로써 100년 후를 내다보고 독도 침탈 야욕을 끊임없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언제까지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억지를 부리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어야만 합니까? 이에 우리 독도지킴이 그린연합은 올 1월부터 전국민 독도 땅 밟기 홍보운동을 체계적으로 독도와 울릉도에 가서 독도 교육과 독도 영상을 보며 독도에 대한 애착심과 애국심을 심어주기 위하여 독도 땅 밟기 운동을 전개하니 전국민이 모두 독도 땅 밟기 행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모든 회원분들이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독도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방파제 설치와 독도 접안시설을 하루빨리 시공해서 전국민 독도 땅 밟기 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경상북도와 현 정부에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독도지킴이 그린연합 양재영 올림.
방금 소개받은 서원일입니다. 제가 오늘 행사인데 격려사를 좀 써야 되는데 손을 다쳐가지고 글씨를 못 써서 안 썼어요. 근데 오늘 와보니까 안 쓰는 게 다행이다 싶어요. <laughs> 현장에 생각나는 대로 가겠습니다. 하고요. 저는 오늘 소개받았지만은 우리 동포들이 이제 저는 일제시대 때 이제 끌려간 사람들이 많은데 여도 그 독도 기본으로 관련있는데 징병, 징용, 정비대로 끌려가가지고 수만 명이 돌아오지 못하고 우리가 다 돌아가신 그 사람들을 우리가 유골을 수습하고 일부러도 국내로 봉환하고 또 우리 기념사업을 해나오는 그런 자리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우리 이정화 회장님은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미국을 보면은 태평양을 교차하고 하잖아요. 미국은 하와이, 괌, 북마리아나 제도, 사이판, 니아지, 그다음에 팔라우까지 이렇게 우리가 바다 영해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뭐냐 하면 독도도 그렇고 서해는 우리가 격렬 비열도라고 아실 겁니다. 거기 서해에 제일 우리가 끝에 있는 섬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어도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이어도, 격렬 비열도 독도를 지킬 때 우리도 미국 같지는 않지만은 우리의 그 바다 영토를 많이 넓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전방에서는 군인들이 총을 들고 우리가 나라를 지키지만은 우리는 총을 안 드는 대신에 정말로 우리가 학술적으로 또 우리가 역사적으로 이런 여러 가지 그 전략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대항을 하면서 영토를 지켜나가는 데 대해서 저는 참 고맙게 생각하고, 그래 이정화 회장님을 개인적으로 좀 존경합니다. 일본도 독도를 우리가 침탈하는 그런 계획도 일본 일부 현에서 자만하게 시작해서 그 자료를 모으고 이렇게 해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그런 데 끝까지 지켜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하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오늘 광복절인데 실질적으로 우리 힘으로 독립을 우리가 한 건 아니거든요. 외세에 의해서 나라가 망했고 또 외세에 의해서 나라를 우리 찾았습니다. 그래 본다면은 우리가 이 8.15 하는 이런 오늘 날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반성하고 해야 될 그런 날이 아닌가 이래 보고, 오늘 여러 군데 집회를 많이 합니다만은 이런 집회가 정말로 우리가 지난 역사를 반성하고 또 다시 나라를 우리가 잃어보지 않는 그런 계기가 되는 그런 8.15가 됐으면 하는 그런 간절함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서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로 훌륭하시고 또 보람이고 때로는 외롭기도 할 수도 있고 이런데 여러분 끝까지 이 독도를 지키는데 동참해 주시고 또 우리 그게 나라를 지키는 일이다 고 생각하시고 계속 활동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내용 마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꿈을 꿉니다. 그런데 이 꿈은 밤에 잠을 자면서 꾸는 꿈이 있고 대낮에 걸어다니면서 꾸는 꿈이 있습니다. 걸어다니면서 꾸는 꿈, 비전과 목표가 있는 꿈, 우리는 이것을 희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독도지킴이 그린연합의 희망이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독도가 왜 한국 땅이냐고 묻는다면 오늘 이 메시지 준비하신 이정화 회장님께 우리 큰 박수 먼저 일단 한번 보내주십시오. 첫 페이지 말미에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1877년 3월 29일 메이지 정부 최고의 행정기관이자 의결기관인 태정관에 독도와 울릉도는 일본 땅이 아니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고 대한제국 칙령 제41조에는 일본보다 5년 앞서 독도가 한국의 땅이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실효적으로 독도에 가보셨잖아요. 누가 지키고 있습니까? 우리나라 경찰이 독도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 땅 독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하는 것은 영원한 우리의 조국 우리 땅 독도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 전국에 많은 관변단체가 있고 사단법인이 있습니다만 우리 독도지킴이 그린연합에 이제 머지않아 사단법인은 제대로 우리가 독도를 알릴 수 있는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오늘 광복 75주년 정말 의미 깊은 날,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진정으로 독도를 아끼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사단법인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결의문 낭독! 낭독. 하나, 일본은 침략주의적 독도 교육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하나, 일본의 역사 왜곡, 독도 침탈 제국주의 야욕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하나, 일본은 독도 찬탈 야욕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하나, 일본은 다케시마의 날 지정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감사합니다.
예, 자, 이것으로 오늘 우리 독도지킴이 그린연합 하계연수회 이제 1부 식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